그래서 이제 제자들로 하도 내달라 해가 내가 제자들 내지. 내가 제자들 내대 그 대신 기도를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소문이 났거든. 산신보살 선생님은 점도 잘 치고 굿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산신의 시집을 너무 살리가 무서워 못 가겠다 그거든. <clears throat> 무서우면 밥 안 먹어야지. 기도하기 싫으면은 밥 안 먹고 막 있는 이대로 살면 안 되나? 있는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안 되나? 민간인들도 업장 닦아가 정말로 내 새끼 잘 되고 내가 죽을 적에 콧구멍 모가지 안 떨고 요양병원에 가가지고 10년씩 5년씩 7년씩 안 누워 있도록 이래 업장을 닦고 내 자식 잘 되도록 업장 닦고 내 손지 잘 되도록 닦고 내 신랑 잘 되도록 닦고 내 마누라 잘 되도록 다 닦아 샀는데 무당이 안 닦는다 이 말이라. 그래서 신을 안 냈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신을 냈는데
고대감 때문에.
고대감 하나 때문에 냈지. 고대감을 하나 내주니까 와 고대감을 내주고 우리 난 안 내주는 게 회사에 그래 냈는데 과히 내가 신을 내줘도 얼마나 잘하느냐 두고 봐야지. 안 맞나?
맞습니다.
두고 봐야지. 자, 처음에는 답답하가 기도를 많이 한다.
음,
그런데 과히 자기가 이 종사가 끝날 때까지 얼마나 잘하는고 내가 살았을 때까지 두고 봐야지. 그리고 또 정말로 신이 완전 숙성이 되려고 하면 10년입니다. 10년이 돼야 과히 저 사람은 신의 길이 반듯하다. 10년까지는 실험을 많이 합니다. 10년이 넘어도 실험을 하는데 안 그래?
맞아요.
그러고 아무리 점 잘 친다고 해서 그 점받치가 똑똑한 점받치 아니다. 돈 많이 번다고 해서 그 무당이 잘하는 무당 아니다. 얼마나 열심히 기도해가 내 마음에 뿌리가 내리고 뿌리가 내리가 얼마나 숙성이 되느냐가 중요한 거지. 10년이 돼야 아 사람아 그럭저럭 해먹겠다. 그래 하지. 도역 20년 아이가.
네.
어?
예.
<laughs> 자꾸 사람들이
어.
최고 고참.
나이를 세사서.
우리 할배가 얼마나 지키받겠노?
<laughs> 쌤이 고생 많이 했지 내 때문에.
얼마나 지키받겠노 우리 할배가. 그래서 내가 도열이를 시집을 너무 많이 살게 하면 눈물이 나고. 진짜 도열이가 앉아있지만 내가 도열이 시집 많이 살렸대. 왜 그러면은
사람 되라고 인간 되라고 살리기가.
시집을 산에다가 기도를 얼마나 시키어. 물에 안 떠내려가고 있지만은 물에 안 떠내려가고 있지만은 이제 내가 나이가 무니까네 고생을 너무 많이 시키구나 싶어 참 눈물이 나는 거라. 참 눈물이 나고.
대신보살도 내가 봤을 적에 2년, 2년이고, 10년이고 20년이고 성격 자체가 묵묵히 가는 성격이라.
응.
그래서
끈기의 여왕이다. 끈기의 여왕.
밥은 먹고 살고 제자가 밥 먹고 사는 게 성공했는가 아이가.
네.
우리 민간인들도 밥 먹고 사는 게 성공한 거 아이가.
맞아요, 선생님.
내 집 있고 너한테 사기 안 치고 돈 빌리러 안 댕기고 하면 대성공 아이가?
네, 맞습니다.
대성공이래.
맞습니다. 응.
그래서 대신보살은 내가 여기 방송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묵묵하고 끈기가 있어. 남자나 여자나 손바닥 뗐다가 손등 들였다 하면 끈기가 있어야 숙성이 된다. 숙성. 숙성이 돼야 옳은 신이 와가 해먹지. 임시 조상들이 한이 되고 원이 되고 금전이 포부져 가지고 퍼뜩 와가 정 똑딱똑딱 친다고 해서 잘하는 신이 아니다. 나는 내가 제자를 몇 명 냈지만 내한테 제자가 있지만 나는 바리말을 하는 거야. 대한민국 내 제자들도 알아야 되고 대한민국 무당 선생님들 다 제자들이 알아야 돼. 정말로 똑바로 해물라 하면 10년이 돼야 이 숙성이 된다. 숙성. 괜히 막 까불어가 막 내 막 유튜브에 막 태활령 태활령 팔아먹지 말고 그것도 자꾸 팔면 이제 자가가 안 팔린다. 그것도 자꾸 그래가 되나?
음, 음,
자꾸 태활령. 그러면 유산 11번 시킨 사람 와 울산에서 이마이 보자고.
음,
유산 한번 안 시켜본 사람 와 못 사냐고. 그렇게 태활령 또 손에 지키지도 안 하고 눈으로 보지도 안 하고 이 대가리를 갖다가 너무 자궁 안에 쏙 넣어가지고 구경하고도 안 하는 게 지랄 안 하나. 아이고 그래하면 안 된다. 그래서 대신보살이 밑에서 숙성이 되도록 닦았고 숙성이 되도록 배웠습니다. 아시겠죠?
네.
또 물어볼 거 있습니까?
그래도 조금 그 막내 생활을 오래 하면 저도 이제 제 후배들 가르쳐 보면 빡빡하게 이렇게 가르친 제자들이 나중에 이제 가도 연락이 더 오고 잘해준 사람은 연락이 안 오거든요.
응. 응. 그거는 천분만무이지.
예, 오래 오래 가잖아요.
맞다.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은. 이게 좀 조금 지금 돌이켜 보면 조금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조금 많이 안쓰러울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제 도연보살님 때문에 오래 이렇게 하셨으니까.
알스럽고 야도 알스러울 때 많지. 알스러울 때 막 나는 막 뭐 좀 못하면 야! 이러잖아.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야!
안 되나 그게. 일머리로 알아야지. 첫째로는 일머리를 알아야 머리가 있어야 꽁지가 있지. 일머리를 알아야지. 감지되잖아.
예, 맞아요.
지대놓고 난 내 스타일이거든.
그게 애정이야.
예, 나중에 선생님 마음 아파하시고
사실은 선생님한테 애정이야.
내 스타일인데 또 상대가 잘못 들으면은 가슴이 아픈 거야.
음, 음, 음,
와 선생님이 감을 저래 지대노 <laughs> 싶어가.
처음에는 그랬어요.
예,
저도. 근데
감을 와 저래 지대노. 씨발 옆에 도연씨도 이제 쪽팔리고로 <laughs> 쪽팔리로 안 그러게나. 도연이도 많이 쪽팔리게 고래감 질렀다.
에이, 아, 모른다 아직.
그런 아직 모르죠.
<laughs> 다 몰라.
예, 예.
도연이도 고래감
머리 큰 년아. <laughs> 내가
아니 대가리 굵었냐나 이랬다. 도연이를 말아크다가 말아크다가 말을 걸 게 없어가지고 저거를 우여야 부여를 치우겠다 싶어.
방송년.
야이 대가리 굵었냐나 이랬다. 그래가 지가 거울을 봤단다.
아니 거울 옆에 있었어 또 하필이면.
지가 아 머리 굵기는 굵다 싶더란다. <laughs> 나는 남을 미워하지도 않고 남을 요래 까레비지도 안 하고 까레비는 성격도 아니고 까레비기도 싫고 내 음성이 크다. 음성이 크고 너무 들으면 골래는 음성이다. 그렇지만은 또 음성 큰 게 아무자도 못신데
어리석지. 또 이거 뭐 순수하고 어리석지.
음.
아무저도 못신데 원래는 네 아이고 그러세요. 도연아 대신 보살아 요래하는 사람이 무섭다.
그? 맞아.
음, 음.
그래서 사회생활 하는 사람도 매를 많이 맞은 사람은 반듯하게 가르쳐줘가 딴 데 떠나도 나를 참 매를 쳐가 반듯하게 가르치다 싶어 그 사람이 생각이 나고, 잘해주는 사람은 매를 안 맞아봤기 때문에 옳게 뿌리 없이 배한 게 없잖아.
네, 맞아요.
배한 게 없으니까 배신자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거 참 필요 없고 신을 내면 열심히 해라. 다른 거 없다. 돈 벌어가 네가 내 안 주잖아.
음,
선생은 돈 벌면 제자하고 갈라먹지만 맞나 맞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자는 돈 벌어가 선생을 안 주거든.
음.
선생은 제자가 내 새끼 아이가. 내 새끼.
예,
아우 이달에 쪼달리는가, 이달에는 우여됐는가, 이달에는 손님 많이 받는가, 돈 좀 더 많이 벌었는가. 뭐 선생은 속으로 계산을 해보지만은 생각을 해보지만은 그러면은 신의 엄마나 우리 민간인 엄마나 똑같다. 민간인 엄마도 돈이 쪼달리도 자식이 돈 월급 타가 엄마 용돈 좀 주는 거 이거 가슴 아파 안 써진대.
네, 맞아요.
아까워 못 쓴다. 절대로 아까워 못 쓴다. 며느리들은 우리 시어머니 저번 달에도 뭐 얼마 주고 뭐 이달에도 얼마 주고 다 쓰는 사람은 돈이 부족하지만 저거는 많이 줬다 싶지만은 그러고 자식 주는 돈은 이 아프가 못 쓴다. 도여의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도여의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 아버지가 인류 활량이거든. 도여의 아버지가 활량이 뭐 마누라를 얼마나 고생시켰겠노. 얼마나 엄마가 알뜰한지 도여이가 용돈 줬는 거 생활비 줬는 거 정말로 그 영감이 돈을 안 주고 해도 안 쓰고 꼬개꼬개 나는 도여이 엄마 생각하면 내 하면서 내 지한테는 표 안 내도 도여이 엄마를 내가 잘 아니까 와 뭉클뭉클할 때가 참 많아. 그래서 도여이 엄마하고 내하고 뭐 나이 차이도 그래 안 나거든. 그래서 너무 일찍 갔다 생각하면 너무 아깝고 그래 그래도 돈을 열에 모아가 아까워 못 써가. 그런데 왜 그러면 그거나 똑같다. 사회 엄마들도 자식 돈 주는 거 아까워 못 쓴다. 가슴 아프가.
네, 맞아요.
정말 못 쓰거든. 자식한테 돈 한 푼 못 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로 자식이 이거 고생해가 벌었다는 생각을 하니. 그래서 그렇듯이 우리 신의 엄마도 마찬가지야. 내가 있으면 한 푼 주는 게 수월치. 얻어먹는 거는 어렵거든. 그러고 또 저가 잘 살아야 되는 거야. 잘 살아야 돼. 우리 제자들은 돈 없는데 쓰는 아들 아무도 없다.
전부 다 알더라.
진짜 알뜰하다 우리 제자들. 정말 알뜰하다. 엄마가 알뜰한데 자식이 안 알뜰하겠나?
<laughs> 맞습니다.
내가 열심히 씩씩하게 사는데 저가 열심히 씩씩하게 안 살겠나? 그렁지를 밟고 오는데 내 그렁지를 내 그림자를 밟는데. 그래서 우리 인간의 자스 교육이나 신의 선생님이 신의 제자 교육이나 똑같다. 아시겠죠?
대신보살님한테 이렇게 앞으로 어떤 뭐 제자가 돼서 좀 같이 잘 살자 이런 좀 좋은 덕담 같은 거 해주신다면.
아, 앞으로 뭐 그런 거 없다. 왜 그런가 하면은 앞으로 우리가 우여보고 잘 살자, 잘 살아보자 하는 거는 없다. 왜? 잘 살아야지. 말이 필요 없잖아. 열심히 살면 집행코.
게으르면 늙어 지 고생하고. 우리 제자는 다른 거 없다. 기도가 미천이니까. 기도가 밥이니까. 나는 다른 말은 다 하기 싫다. 기도 열심히 해가 건강 찾고 몸이 안 아파야, 내가 안 아파야 할배가 있지. 내 몸 아프면 내 조건 아프면 할배가 어딨노? 내가 건강해 산천에도 기도 잘하고 내가 있어야 우리 할배가 있지.
음,
제자가 없는 할배가 어딨노?
맞아.
그래서 왜야지 건강하고,
예, 예,
건강하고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 엄마 잘 모시고 건강하고.
예,
왜 그러면은 다 뭐 열심히 살고 또 뭐 팔자가 좋으면 신이 오겠나? 다 신랑도 없고 자식도 없고 이래 사이간에 돈이 내 신랑이고 돈이 내 자식이니까 악자까지 돈 만지는 재미로 열심히 살아라.
예, 예, 알겠습니다.
나도 열심히 했는 거 알지?
예,
열심히 했까. 열심히 하면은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다.
예, 예,
그래서 돈 많이 버는 자랑하지 말고, 돈 많이 버는 자랑하지 말고 여문 자랑하라 안 가나.
음,
그래서 돈을 좀 작게 벌어도 여물게 하면 돈 모이고, 좀 많이 벌어도 섞음 없다.
예, 예, 맞, 맞습니다.
여물게가 엄마 모시고 잘 살아라.
예, 알겠습니다.
건강하고.
예, 예, 예.
산신보살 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 우리 대신보살 우리 제자 좀 예쁘게 봐줘 있어.
잘 부탁드립니다.